안녕하세요, 루비다육입니다. 오늘은 화분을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화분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자리를 잡다 보니까 라이브 찍는 자리도 너무 옹색하고 좁아서 화분이 지금 진열되어 있는 곳은 좀 지저분해요. 제가 요새 정리를 못해서. 그래서 어떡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쪽 키핑장 쪽에 다이 하나가 좀 비어서 거기다가 정리를 했어요. 근데 혼자 왔다 갔다 하면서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게 다 갖다 놓질 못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갖다 놓은 아이로만 1탄을 좀 찍고 그 다음에 다시 정리를 해서 2탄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laughs> 뭐 저렇게 하고 찍나 욕하지 마시고 또 어떤 이쁜 아이를 보여주나 하고서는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카메라를 고정시켜 놓지 않고 이렇게 다육이 촬영하듯이 들고 왔다 갔다 하면서 촬영을 할 겁니다. 그래서 조금 정신없어 보이시기도 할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오늘은 또 이 방법을 한번 써보려고 해요. 그래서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말도 꼬여요. 이제 저녁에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살짝 추워지니까 긴장도 좀 되고 춥기도 하고 그래서 입이 잘 안 풀리네요. <laughs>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요 아이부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는 민공방분이에요. 민공방분, 복주머니 모양입니다. 복주머니 모양인데 색깔은 이렇게 초록색과 파란색과 이렇게 빨간색이 있어요. 근데 지금 빨간색은 3개 정도 남아 있고요. 파란색도 이렇게 많이 안 남아 있습니다. 나머지는 다 초록으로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3개 칼라대로 맞춰주세요 하면 나중에 처음 주문하신 분들은 맞춰질 것 같은데 나중에 주문하시는 분들은 칼라가 겹칠 수 있습니다. 다 같이 못 맞히고. 그래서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요 아이 사이즈 먼저 재드리겠습니다. 민공방분 복주머니 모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복주머니 모양이죠. 되게 이쁘죠. 요 사이즈가 지금 베란다에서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한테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9cm고요. 높이는 7.5cm, 거의 한 8cm 나오는데요. 이게 손으로 만들다 보니 사이즈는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사이즈가 뭐 8cm라더니 왜 7cm야, 7.5cm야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요. 이게 손으로 하다 보니 좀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또 가마에 들어가서 불 온도에 따라 수축이 되고 안 되고의 차이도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조금만 이해해 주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요 아이 민공방분은 개당 15,000원씩입니다. 민공방분 복주머니 모양은 개당 15,000원씩입니다. 그 다음번에는 요 아이도 민공방분이에요.
이 아이도 민공방분 직사각형입니다. 이 아이 민공방분 직사각형이고요. 이 아이들은 저는 제가 생각할 때 이 직사각형이 다육이를 심을 때 굉장히 이쁩니다. 모양이 잘 나와요. 아예 정사각형보다 오히려 다육이 심어놨을 때 훨씬 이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아이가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사이즈도 11cm, 11cm. 그 다음에 이렇게 폭으로 보면 8.5cm에서 9cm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9cm 나옵니다. 근데 이게 위에가 약간 프릴이잖아요. 복주머니 모양에서 프릴이거든요. 그래서 사이즈는 안으로 들어간 쪽과 바깥으로 나간 쪽이 있기 때문에 사이즈는 조금씩 차이가 날 수 있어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또 이 아이가 얼마나 세심하게 손이 많이 간 아이냐 하면 전체적으로 뒤에까지 다 이렇게 빗살무늬 조각을 해놨고요. 또 어떤 아이는 장미꽃 모양으로 해서 조각을 해놓기도 했어요. 빈 공간이 없이 하나하나 다 손을 다 봐놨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쁘게 너무 공이 많이 들어간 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꽃이 이렇게 작은 아이가 있기도 하고요. 꽃이 큰 꽃사지가 있는 게 있고요. 리본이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정리를 하다 보니 요거 한 가지밖에 못 갖다 놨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른 모양이 보고 싶어, 다른 모양 좀 보여줘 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사진 문자 다 드리겠습니다. 네, 이 아이는 직사각형 민공방분이고요. 베란다에서 키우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진짜 딱 좋은 사이즈고요. 화병 진짜 가볍습니다. 그리고 흙도 물마름도 아주 좋은 아이고요. 금액은 19,000원씩 합니다. 이게 전에는 22,000원씩 했다는 소리도 있어요. 저는 <laughs> 요즘 나오는 화분 가격을 잘 몰랐어요. 왜냐하면 계속 화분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저희 구독자분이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이게 22,000원씩 판매됐던 아이라고. 저희는 지금 19,000원씩 판매하고 있으니 요 모양이 마음에 든다 싶으신 분들 문자 주세요. 요 아이는 민공방분 직사각형이고요. 네, 색깔은 하얀색도 있고 다른 모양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시면 문자로 문의해 주시면 되세요. 금액은 19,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도 민공방분이에요. 민공방분인데 자, 이렇게 보시면 너무 이쁘지 않나요? 꽃이 바탕색이 이렇게 좀 어두운 색이어서 그런지 꽃이 아주 쨍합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정사각형이거든요. 칼라는 여기 보신 것과 같이 하얀색과 민트색, 이렇게 까만색 앞에 꽃사지들도 이렇게 다 여러 가지로 꽃으로도 있고 저렇게 꽃병에 꽃이 쏟아지는 시 있는 아이도 있고요. 또 요 아이처럼 이렇게 전체적으로 큰 꽃사지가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요 아이 사이즈는 여기로 와서 봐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정사각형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12cm, 이렇게 보셔도 12cm 정사각형 맞죠? 그 높이는 11cm 나옵니다. 높이는 11cm. 그래서 이 아이는 24,000원짜리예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요. 조금 큰 사이즈, 그리고 이 정도 사이즈면은 중간 정도 되는 에오니엄 심어도 굉장히 멋스럽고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완전히 큰 대품 에오니엄 아닌 이상은 여기다 심어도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 저 아이도 민공방분이었고요. 저 아이 금액은 24,000원입니다. 그 다음번에 이 아이는 서인경분입니다. 서인경분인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사이즈가 진짜 딱 좋은 사이즈로 나왔어요. 딱 좋은 사이즈. 완전 베란다 사이즈. 그리고 작은 아이들 심기에 진짜 딱 좋은 사이즈. 아주 콩분도 아니고 아주 크지도 않고, 네, 너무 좋지 않나요? 이렇게 하얀색에, 바탕이 하얀색에 꽃이 이렇게 색깔이 빨간색, 핑크색, 주황색, 노란색, 하얀색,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근데 여기에 보시면 핑크색이 하나 있잖아요. 딱 박스를 열었는데 핑크색은 하나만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 핑크색 줘 그러면 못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다음에 파란색도 있어요. 파란색도 지금 두 개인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하얀색만 남아 있어요. 근데 이 하얀색에 다육이를 심으면 굉장히 다육이가 돋보인답니다. 어두운 색에 심어도 다육이가 돋보이지만 요 하얀색에 심어도 다육이가 굉장히 돋보여요. 그래서 하얀색 좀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도 계시기는 한데 아마 한번 심어 보시면 아, 안 그렇구나 라고 생각이 하실 겁니다. 요렇게 생겼고요. 여기 전이 바깥으로 살짝 뒤집어 까진 편이에요. 그래서 뭐 심으실 때 굉장히 좋고요. 여기가 이렇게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육이 모둠으로 심어 놓으면 아이들이 이렇게 축 퍼지는 수도 있는데 요 전이 애들 이렇게 머리를 잡아주기 때문에 아마 소담하게 잘 심어질 겁니다. 요 아이 사이즈는 보시면 11cm, 높이는 9cm 나와요. 높이는 9cm가 나옵니다. 11cm에 9cm가 나오고요. 요 아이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손으로 만드는 수공이다 보니 사이즈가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금액은 아주 착하게 10,000원입니다. 서인경분 요 아이는 10,000원짜리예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사이즈? 가성비도 너무 좋죠. 10,000원짜리 치고 가성비도 너무 좋고요. 이뻐요. 그쵸? 요 아이가 처음에 나올 땐 큐빅이 안 붙어서 나왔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조금 더 이뻐 보이고 화사해 보이라고 큐빅을 다 붙였어요. 그랬더니 진짜로 조금 더 이쁘답니다. 네. 서인경분 요 아이는 10,000원짜리예요. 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제가 참 좋아하는 화분입니다. JJ 화분이라고 정사각형 화분이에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유약 처리가 잘 안 되고 뭐라 그래야 되지? 칠은 되어 있는데 유약으로 바르지 않은 듯한 아이예요. 근데 제가 이 아이를 실방에 방송에 몇 번 내보냈거든요. 근데 금액을 착각을 하고 24,000원이라고 내보냈어요. 근데 오늘도 촬영을 해야지 정리하다가 갑자기 불현듯 금액이, 그리고선 가서 영수증을 보니까 어머, 24,000원이 아니고 14,000원이었어요. 그래서 <laughs> 얼마나 당황을 했는지. 그래서 아마 이 아이가 판매가 하나도 안 됐었나 봐요. 이렇게 좋은 아이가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데 세상에 판매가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왜 판매가 안 될까 생각을 해보니, 지금 생각해보니 14,000원짜리를 24,000원이라고 했으니 얘가 팔릴 리가 없잖아요. 그쵸? 아우, 주책바가지예요. 제가 금액을 착각해가지고. 그래도 끝까지 24,000원 아니고 중간에 생각난 게 어디예요? <laughs> 아, 세상에. 이 아이가 24,000원이 아니고 14,000원입니다. 근데 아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파스텔 톤으로. 사이즈는 10.5, 10.5, 10.8 그렇게 나오고요. 높이는 9.5, 높이는 9.5가 나와요. 정사각형이에요. 사이즈 진짜 좋아요. 진짜 좋고요. 아이들 심어 놓으면 정말 이뻐요. 뭐라고? 진짜 좋은데 표현할 방법이 없네. 그런 선전이 있는 거하고 똑같이 진짜 너무 좋은데 뭐라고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이게 다육이를 심어 보시면 진짜 딱 아실 건데 얼마나 이쁜지. 다육이를 안 심어 보셔서 모르실 겁니다. 제가 조금 더 부지런하면 이 아이를 식재해서 요렇게 이쁘답니다 하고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게을러요. 요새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저 혼자 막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그래서 식재를 못했어요. 한번 하고는 싶은데 제가 시간 내서 식재 한번 해서 이 아이가 얼마나 이쁜 아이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JJ분이고요. JJ분은 서인경에서 같이 빠져나온 아이예요. 그래서 서인경 분이기도 해요. JJ 이 아이는 14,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산토방분이에요. 산토방분. 이렇게 되게 쬐끔해 보이죠? 완전 콩분같이 보이지 않나요? 콩분 아니고요. 소분입니다. 소분. 콩분은 이거보다 훨씬 작죠. 사이즈가 이렇게 작아 보이는데 사이즈가 얼마나 좋으냐면 8cm예요. 8cm. 8cm면 어지간한 사이즈는 진짜 다 심을 수 있답니다. 완전 크고 중대품 아닌 이상은 여기에 어지간한 아이 다 들어가요. 리톱스 같은 아이들 있잖아요. 모둠으로 심어놔도 너무 이쁠 겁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6cm, 여기는 8cm. 8cm에 6cm예요. 너무 좋지 않아요? 이게 약간 좀 낮네 라고 생각하실 분도 계신데, 그러면 아주 큰 거 말고 좀 작은 사이즈의 코너 종류 심어놔도 너무 이쁠 거고요. 리톱스 꼬맹이들 꽁꽁꽁 박아놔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바탕색이 하얗고 꽃이 화려하잖아요. 근데 리톱스나 축전은 그렇게 화려한 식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마 여기다 심어놓으면 진짜 이쁠 겁니다. 네, 이 아이는 산토방분이고요. 이 아이는 10,000원짜리인데 저희가 8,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10,000원인데 8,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산토방분이고요. 산토방분은 딱히 이렇다 저렇다 말할 필요도 없이요. 물구멍 이렇게 크고요. 흙도 좋고요. 가볍고요. 뭐 말할 게 좋다 좋다로 끝낼 게 너무너무 많은 아이예요. 산토방분 요 아이는 10,000원짜리 8,000원 드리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요 뒤에 있는 아이 너무 이쁘죠? 요 와인잔 모양이에요. 와인잔 모양이고 색이 완전 하얀색이 아니고 살짝 갈색 톤이라고 해야 되나요? 베이지 톤이라고 해야 되나요? 잿빛 색깔이라고 해야 하나요? 제가 색에 대한 게 이렇게 문외한일 줄 몰랐어요. 방송을 하면서 화분을 보면서 아, 내가 이렇게 색에 대해 표현을 잘 못하는구나를 진짜 새삼 느꼈습니다. 요런 아이고 너무 하얗지 않으니까 오히려 아이가 더 이뻐요. 그리고 와인잔 모양이고요. 요 아이는 서연분이고요. 요 앞에 파란 꽃무늬가 꽃이 달려있고 요 아이는 노란색과 주황색이 달려있는 투톤이 달려있는 아이예요. 요 아이가 사이즈가 10cm입니다. 10cm. 너무 좋지 않나요? 10cm. 높이는 11cm. 높이는 11cm. 세상 좋죠. 요 아이가 서연분 10,000원짜리인데 9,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여기다가 다육이를 심어도 너무 이쁘지만 선인장을 심거나 남봉옥이나 오배사를 심었을 때 너무 이뻐요. 진짜 이뻐요. 여러분 선인장, 남봉옥, 오배사 그런 거 갖고 계신 분들 이 화분 사다가 한번 심어 보십시오. 후회 안 하게 정말 이쁠 겁니다. 이 아이는 9,000원씩입니다. 서연분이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금 남아있는 색깔이 이렇게만 있어요. 빨간색도 있는데 빨간색이 다 나갔답니다. 네, 그래서 서연분 이 아이는 9,000원이에요. 그 다음에 이 아이도 서연분이에요. 이 아이 서연분인데요. 이 아이는 진짜 인기 짱이었던 아이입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14,000원짜리인데 사이즈가 11.5, 높이는 13.5. 진짜 여기는 진짜 중간쯤 되는 에오니엄 심어놓으면 짱 이쁩니다. 진짜 이뻐요. 자, 이게 다 판매가 되고 지금 이렇게 빨간 꽃하고 보라꽃하고 두 개가 남았어요. 14,000원인데 12,000원 드리고 있습니다. 가격도 좋지요. 가격도 크기에 비해서 가격도 너무 좋고요. 세상에 여기다 에오니엄 심으면 얼마나 이쁘게요. 정말 이쁘겠죠. 사이즈가 13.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는 14,000원짜리 12,000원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 요 아이 돌단분이에요. 돌단분. 돌단분. 제가 여기다 두 개만 갖다 놨는데 <laughs> 아까 다 옮기질 못했어요. 돌단분 요 아이는 12,000원짜리예요. 12,000원짜리인데 사이즈가 9.5. 높이는 10cm예요. 9.5에 10cm. 얘가 조금 더 커 보이나? 얘는 9cm는 오히려 작네. 9cm.
높이는 10cm. 돌단분이고요. 이 돌단분은 보면 속이 이렇게 까매요. 이 까만 게 칠을 한 건지 다른 무슨 공법을 쓴 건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돌담이라고 써 있고요. 밑에 물구멍과 다리. 근데 화분도 가볍고 산뜻하고 이게 속이 까매서 바깥 색깔이 더 산뜻하게 보일지도 몰라요. 진짜 이쁘지 않나요? 예, 이 아이는 12,000원짜리 돌단분입니다. 12,000원짜리 돌단분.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다나공방분 많이들 쓰셨죠. 다나는 콩분도 이쁘고요. 동그란 아이도 있고 다 있는데 저는 대체적으로 제가 좀 사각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각분을 좀 선호를 많이 하는 편이고요. 이 아이가 정리가 하기가 좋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봐요. 이 아이 다나분은 정사각입니다. 정사각 10,000원짜리고요. 사이즈는 9.5? 9.5. 높이는 8.5? 9.5에 8.5 정사각 10,000원짜리예요. 이 아이는 쓰임새가 너무 좋아서 그런지 지금 다 나가고 요렇게 두 개만 남았습니다. 두 개만 남았어요. 네, 그래서 하실 분들은 요거 두 개 <laughs> 고르고 말고 할 게 없어요. 딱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 아이는 요렇게 정사각 물구멍도 좋고요. 다육이 심어놓으면 너무 이쁜 다나공방분, 이 아이는 10,000원짜리고요. 그 다음에 요 뒤에 보시면 살짝 롱이에요. 살짝 롱입니다. 이 아이도 다나공방분이죠. 요렇게 밝은 톤의 꽃병. 아, 너무 이쁘다. 그쵸? 꽃병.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또 옆에 있는 애보다 살짝 더 어두운 듯, 예, 요렇게 꽃병. 그 다음에 요 옆에는 요렇게 어두운 색의 꽃이 있으니까 더 화려하죠. 완전 화려합니다. 이 아이는 진짜 화려하네요. 이렇게 보니까. 네, 그냥 볼 때와 카메라 갖다 대고 볼 때하고 또 틀리네요. 요렇게 화려한 요런 색깔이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빨간 톤, 붉은 톤, 핑크톤, 네, 핑크톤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뒤에는 이렇게 깨끗해요. 깨끗하고요. 또 밑에 보시면, 예, 밑에는 이렇게 안정적이죠. 다리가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직사각인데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데 12,000원이에요. 금액도 너무 좋지 않아요? 12,000원. 그 다음에 사이즈는 10cm, 높이는 12cm, 10cm에 12cm씩이고요. 이런 데다가도 에오니움을 심어도 되고, 그냥 늘어지지 않고도 목대 없는 아이를 심어놔도 굉장히 이뻐요. 무조건 살짝 높다고 해서 목대 있거나 뭐 늘어지거나 하는 아이를 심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런 데다가 목대 없이 딱딱 박아 놓듯이 심어놔도 굉장히 이뻐요. 이렇게 이 아이들은 다나공방분 살짝 롱이에요. 완전 롱이 아니고 살짝 롱. 이 아이는 12,000원씩입니다. 12,000원씩. 자, 이제 이 아이는 제가 너무너무 이뻐가지고 오늘, 아, 정말 너무너무 이뻐요. 길공방분입니다.
길공방분. 바탕이 하얘서 잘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요 무늬가 나무예요. 자작나무. 자작나무 숲에 겨울에 눈이 하얗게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 멍멍이들 좀 보세요. 너무 귀엽죠? 세상에 반짝반짝한 핀을 양쪽에다 다 꽂았네요. 그리고서는 이렇게 밝은 얼굴로 눈길을 가고 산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 이거요, 진짜로 실물로 받아보시면 더 이뻐요. 더 이뻐요. 이 길공방분입니다. 이렇게 앞뒤로 뒤로까지 싹 다 이렇게 그림을 연결되게 다 그려놨어요. 자작나무랍니다. 자작나무, 자작나무 숲에 멍멍이. 요 아이도 자작나무예요. 자작나무 숲에 멍멍이를 데리고 산책하는 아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요 아이가 길공방분인데 화분이 너무 고급스럽고 그림을 너무너무 잘 그렸어요. 보시면 너무 깔끔하죠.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아주 깔끔해요. 그리고 안에도 보시면 이렇게 꼭 속파기 화분인 것 같이 보이지만 속파기가 아니고 물레 작업한 거래요. 전 처음에 속파기 한 줄 알았습니다. 너무 깔끔해서. 그랬더니 물레 작업한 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아이는 길공방분이고요. 사이즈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12.5, 이 아이는, 예, 이 아이도 12.5 사이즈 똑같네요. 높이는 11, 높이는 11. 이 아이는 금액은 6만원입니다. 6만원. 너무 이쁘죠? 6만원이에요. 근데 이렇게 그림 이쁘고 화사하면서 이런 공방분 치고 6만원, 이 사이즈에 6만원이면 그렇게 비싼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쵸? 너무 이쁘지 않나요? 요런 아이 한 세트 정도 이렇게 갖다 놓으면 너무너무 다육이 선반이 화사하니 이쁠 것 같습니다. 요 아이 길공방분이었고요. 요 아이는 6만원씩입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요 아이는 테라스의 여인이에요. 테라스의 여인. 제목이 테라스의 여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세상에 여름이에요. 여름 산뜻산뜻하죠. 겨울, 옆에는 겨울인데 얘는 완전 여름이에요. 산뜻산뜻해요. 이 추운 날 진짜 따뜻하게 느껴지시라고 여름 분위기를 한번 해와 봤는데 요렇게 이 여인 좀 보세요. 하늘하늘하게 생겨가지고 세상에 핀도 큐빅을 달고 귀걸이도 붙이고 팔찌까지 하고 꽃병에 꽃을 꽂고 있네요. 세상에 여유롭네요. 너무 이쁘죠? 요 아이 세상에 이쁘다. 그 다음에 요 옆에 있는 사람은 보라색, 이거 등나무잖아요. 등나무꽃. 등나무 밑에 앉아서 세상에 여유롭게 샴페인을 마시고 있네요. 사색에 잠겼네요. 아주 턱에다, 손은 턱에다 딱 고이고 너무 이쁘지 않나요? 세상에 이쁘다. 세상에 이쁘다. 나도 저렇게 여유롭게 저렇게 앉아서 와인은 못 마시니까 커피라도 한 잔 마셔봤으면 좋겠네요. 너무 이쁘지요? 이 와인은 사이즈 봐드릴게요. 사이즈가 두 개가 살짝 틀립니다. 그래서 보면 11cm, 얘는 11.5cm예요. 높이는 9.5cm, 이 아이도 9.5cm예요. 근데 너무 이쁘죠? 너무 이뻐요. 이 아이도 물레 작업한 아이입니다. 속파기 한 게 아니고 물레 작업한 거고요. 이렇게 다 깔끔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네, 이 아이는 45,000원입니다. 이렇게 45,000원이면 가격 괜찮죠? 얘가 가격이 내린 거래요. 45,000원인데 전에는 얘도 60,000원대 했었대요. 가격이 내린 거랍니다. 너무 이뻐요. 네, 산뜻산뜻하니 이쁘네요. 자, 오늘은 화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화분 <laughs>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화분을 이쪽에다 옮겨다 놓고 찍는 거라 조금 정신이 없으셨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laughs> 이쁘다 생각하고 봐주시고요. 혹시라도 제가 이렇게 소개시켜 드린 것 중에 마음에 드는 게 있다 싶으시면 문자로 주문 주시면 되세요. 오늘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루비다육이었습니다.